시작합니다. 예, 인간은 만들어진 것이 아니고 만들어지는 것이다. 예, 얼마든지 사람에 의해서 또는 도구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게 우리 인간이다. 그래서 천재는 따로 없다. 누구든지 다 천재 가능성 100%다. 우리가 이 잠자고 있는 뇌세포를 깨운다면은 누구든지 천재가 가능하다. 그래서 나는 천재다. 이렇게 크게 외쳐도 예, 여러분이 뇌는 감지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수업을 할 때 나는 천재다 하고 이렇게 외치게 합니다. 이게 뇌의 각인이 돼서 뇌세포들이 깨어나게 됩니다. 자, 여러분 잘나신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나 잘났다. 잘났다 없어요? 저는 잘난 사람은 상대합니다. 못난 사람은 상대를 안 합니다. 자, 그러면 왜 잘났을까요? 세계 인구가 77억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보세요. 정말 신의 섭리가 기가 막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 황인종, 백인종, 흑인종 이렇게 만들어 놓고 얼굴 다 각각 만들어 놨어요. 네. 77억 중에 나같이 생긴 사람은 오직 나 하나라는 거죠. 그러면 아주 귀한 존재 아닌가요? 맞지요? 네. 희소가치가 최고지요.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외모 신경 쓰지 말자. 마음 성형하고 마음 화장하면 그 순간부터 행복해진다. 예. 그래서 오늘 왜 이렇게 서두를 길게 얘기하냐면은, 예, 우리 각자 자신들을 알아야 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이고 내 자녀들이 어떤 사람이고, 예, 이걸 알고, 예, 무엇인지 진행해야, 예, 이 스폰지처럼 쭉쭉 빨아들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모두 잘났다. 예, 모두 잘났다. 예. 아, 고민 있는 사람 한번 손 들어보세요. 고민. <laughs> 예. 어떤 고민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뭐 여러 가지 고민이 있겠죠. 자녀들 공부가 안 된다. 책을 빨리 읽고 싶은데 못 읽는다. 예, 그리고 시험 준비가 안 된다. 예. 그 다음에 매일 한 권 읽고 싶다. 그런데 못 읽는다. 그리고 또 어떤 고민할까요? 좀 더, 좀 뛰어났으면 좋겠는데, 뇌가 좀 뛰어났으면 좋겠는데, 그게 잘 안 된다. 그것은 시간으로 15시간 내지 30시간에 다 해결이 됩니다. 예, 그런 고민들은 다 해결이 돼요. 여러분, 책 빨리 읽고 싶다. 매일 한 권 읽고 싶다 하는 분 손 한번 들어봐요. 매일 한 권 읽고 싶다.
아, 예, 좋습니다. 우리 77세 되신 분이 매일 3권 이상 읽고 있습니다. 그래서 6개월 이내에 380권을 독후감을 써가지고 왔어요. A4용지로 3분의 1을 채워야 돼요. 예, 그래서 써가지고 와서 상금을 100만 원을 받아갔습니다. 독서 대상. 예, 그분이 뭐라 그러냐면 오늘 오셔가지고 716쪽 책이에요. 아주 판형이 커요. 예, 크라운판보다 좀 커요. 그 책을 47분 만에 읽고 내용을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기억을 하겠다. 예, 그분이 어떤 분이냐 그러면은 이 한 손이 좀 떨렸고 치매약을 복용했고 그 다음에 이제 수면 장애가 와서 불면증 약을 복용하던 분이에요. 예, 그 부분들이 전부 싹 사라졌어요. 너무너무 행복하답니다, 인생이. 그래서 우리가 고민을 하지 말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꿈을 꿔야 된다. 꿈. 네, 꿈. 여러분이 건강 비결이 뭔지 아세요? 예, 꿈이 있으면 건강해질 수 있어요. 꿈이 있으면. 예. 다음.